돌쇠야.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오늘 TBS 뉴스 클립인데요. 제목은 속보 한국의 제일야당 국민의힘 새 대표 삼십육 세 이준석 씨입니다. 제일야당 국민의힘 대표 경선에서 삼십 대 이준석 후보가 최종 당선되었다는 소식이 일본에도 속보로 전해졌는데요. 적지 않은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군요. 속보 내용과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 제일야당 국민의힘의 새 대표로 국정 경험이 없는 삼십육 세의 이준석 씨가 선출되었습니다. 이준석 씨는 하버드 대학을 졸업하고 벤처기업을 경영, 국회의원 선거에 세 번 낙선해 국정의 경험은 없지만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합해 육 퍼센트포인트의 차이로 방금 대표 선거에서 승리, 보수계 제일야당의 새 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한국의 보수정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이후 침체가 계속되어 왔으나 젊은 당대표 선출을 통해 회춘을 도모하고 이미지를 쇄신하려는 당원의 선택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단순한 퍼포먼스일 것이다. 당 대변인급이 실질적인 대표라고 봐야 하나. 만일 대통령이 됐다고 해도 젊은 대통령으로서 세계에서 주목을 받은 후 그 사이에 세계를 향해 일본 때리기를 행하는 흐름밖에 상상할 수 없다. 국회의원 선거에 세 번 낙선하여 국정 경험이 없다고? 이런 경력으로 어떻게 당선됐을까? 밀어 올리려면 뒤에 무언가가 있을 것 같군요. 같은 연령대의 유권자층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의도가 너무 뻔해서 정말 단순한 국격이라고밖에 할 수 없군요. 반일 감정만 이용하면 지지율 올릴 수 있는데 무슨 정책이 필요해? 젊어서 안 된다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일본 이상으로 육이오 이념이 강하고 노인들이 늙고 있다. 상당히 힘들 거라고 생각한다. 이 위를 유지하길 바라지만 여당의 대실패로 일 위가 되고 말았다. 한류 드라마처럼 젊은 대표가 고참 간부를 쓰러뜨리는 전개가 될까? 여당도 야당도 난리가 났겠지요. 이제 대통령이나 대표는 에이아이로 하면 어때?
한국은 유교의 나라, 일본 이상으로 보수적이고 봉건적인 면이 남아있다. 그 환경 속에서 일시적으로 젊음은 기세가 오를 수 있지만 국가, 조직의 운영, 통치 차원이 되면 매끄럽게 되지 않는 환경일 것입니다. 이제 전 검찰총장을 대통령 후보자로 세우면 중도와 젊은 표를 기대할 수 있으므로 보수계 대통령이 완성될 수 있다. 하지만 반일은 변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더 노골적일지도 모른다. 젊지만 반일은 변하지 않겠지요. 하지만 젊은 세대의 리더가 나온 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언행을 주의 깊게 지켜보겠습니다만 일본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세대임에도 변하지 않으면 한국은 끝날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로군요. 일본도 이런 젊은 리더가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야가 모두 노인들 뿐이고 일본은 희망이 없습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거짓 반일 교육이 배어 있어 일본에 대한 혐오감이 크다고 생각한다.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한일 관계는 전례 없는 최악의 상태가 될지도 모른다. 그렇게 된다고 해도 일본으로서는 귀찮은 이웃을 싸늘한 시선으로 파악할 뿐입니다. 실낱 같은 희망이란 하버드대 졸업이라는 점에서 올바른 글로벌 감각을 갖고 있고 대중국 및 대선 전략에서 한미일의 군사적 중요성을 이해해 준다면 어떻게든 될지도 모른다는 점인가. 뭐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과거 냉전기에 스며든 극단적 배외주의 등을 합리적인 젊은 세대의 생각으로 내칠 수 있다면 금상첨화다. 반대로 정치인으로서의 삶을 산 게 아니므로 자신의 사업을 포함해 가파 등과의 친화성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글로벌 시대에 들어선 격차, 사회균열에 대한 처방이 없는 포퓰리스트일 가능성도 있다. 전자라면 우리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겠지만 후자라면 결국 통치 능력의 부족을 반일 배척주의로 메우려 할 것이다. 그러므로 끊임없는 폭주 가능성과 아무런 저항 없이 친중국으로 전환하여 현 시점의 민주주의와 세계적 갈등 전선을 더욱 어지럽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제까지 정당과 대통령, 차기 대통령 후보들이 해온 강렬한 일본 때리기로 국민의 지지를 모으는 편향된 내셔널리즘 방식을 타파하기 바란다. 무작정 일본인을 미워하는 잘못된 교육을 어린 시절부터 심어준 젊은 세대일수록 반일 감정이 강하다. 하물며 한국 언론이나 야당도 일본 때리기의 경향은 두드러졌다. 구태의연한 비뚤어진 고집불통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며 진전은 없다. 아무쪼록 하버드식 사상으로 새 바람을 불어넣고 종전과는 다른 노선에서 정당한 인식과 판단으로 주의 주장을 하기 바란다.
칠십 년 이상 일본을 원망해온 굴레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역시 젊은 힘의 대두가 필요하다고 본다. 하지만 오래전에 한국의 정나미가 떨어져 단결을 원하는 일본인의 마음을 돌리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누가 톱이 되든 국제법과 규범에 입각해 정치를 펴는 사람이 아니라면 일본과는 아무 상관없다. 굳이 따지자면 더불어민주당보다는 좀 괜찮을까 하는 정도. 원한을 천년 동안 잊지 않겠다고 호언하는 전후 세대보다는 낫다고 생각하지만 한국의 반일 조작 왜곡 교육을 받고 티비에서 항일 드라마를 보며 애국 반일에 물든 세대다. 대통령 세대가 바뀌어도 한일 관계는 진전되지 않을 것이다. 일본에 양보하는 대통령은 면직 후 수감되는 나라니까. 옛날 일본에서도 당시 민주당에서 젊은 당수가 등장했다가 사라진 적이 있었다. 단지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쨌든 미디어 전략에 주력하는 경향이 있다. 어쨌든 한국 국민이 우리는 움직이고 있어요 라는 목소리를 내는 점에서 어떤 의미로는 감탄하고 있다. 젊든 노인이든 하버드를 나왔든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았든 상관없다. 약속을 지키거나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따지는 힘, 정치인은 국민의 방패, 국민을 지키는 입장에서 생각하는 사람이면 누가 돼도 좋다고 생각한다. 당 대표가 되셨나요? 집권당이 돼도 현재의 한국법으로는 대통령이 될 수 없지만 삼십육 세의 당 대표 주변에서 조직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북의 삼십칠 세와의 비교를 포함해 문화인류학적으로 재미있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용, 장식용 의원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젊은 사람이 의원이 되는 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국회의원이 노인들 뿐으로 국회 중계라고 해서 보면 노인회 모임처럼 보일 뿐이다. 일반 기업처럼 정년을 정해 젊은 사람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이 나을 것 같다. 현역 세대가 아닌 고령 의원이 현역 세대나 자녀의 제도를 결정하는 것은 이상하다. 돌쇠 한마디. 삼십 대 젊은 당대표 선출은 정치 성향을 떠나 역동적인 한국을 세계에 다시 보여준 일이죠. 그렇지만 일본 정치는 고리타분하게 주구장창 밀고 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